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니어 행복TV 방송인 양동혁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건 제가 방송 준비하면서도 부모님께 제일 먼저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이에요. 바로 9월부터 카드를 쓰기만 해도 최대 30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제도입니다. 이 영상은 제 부모님이 보신다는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가족에게 말씀드리듯 쉽고 도움이 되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정리한 내용까지 끝까지 보셔야 놓치지 않고 혜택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요즘 물가가 너무 오르지 않았나요? 시장만 가도 배추 한 포기에 5,000원 넘는 경우 많고 달걀 한 판도 10,000원 가까이 합니다. 병원 다녀오면 진료비, 약값까지 한 달 카드값이 훅 올라가죠. 이건 줄일 수도 없는 돈이니 더 답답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이번에 제도를 하나 내놨습니다. 생활비를 카드로 쓰면 일정 금액을 돌려주는 겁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환급을 받을 수 있느냐? 조건은 단순합니다. 8월에 쓰신 카드값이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9월부터 12월까지 쓰신 카드값이 8월보다 늘어나면 그 늘어난 금액의 일정 부분을 돌려줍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8월에 50만 원을 쓰셨다고 해보죠. 그런데 9월에는 시장도 가고 병원도 가고 해서 80만 원을 쓰셨어요. 그러면 30만 원이 늘어난 거죠. 그 30만 원에 대해 환급이 되는 겁니다. 만약 환급률이 10%라면 3만 원 돌려받습니다. 이게 한 달만 되는 게 아니라 9월, 10월, 11월, 12월 4개월 동안 됩니다. 그리고 한 달 최대 10만 원, 연말까지 총 30만 원이 최대 한도입니다. 귀 기울여야 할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려운 조건이 아닙니다. 그냥 쓰던 생활비를 카드로만 쓰시면 돈이 다시 들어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어디에 카드를 써야 환급이 되냐 궁금하시죠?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마트에서 장 보실 때 됩니다. 둘째, 전통시장에서도 됩니다. 셋째, 병원비 카드로 내시면 됩니다. 넷째, 약국 약값도 다 됩니다. 다섯째, 버스, 지하철, 택시 같은 교통비도 포함됩니다. 여섯째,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것도 됩니다. 일곱째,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 같은 공과금도 카드로 내시면 됩니다. 즉, 생활비 대부분이 다 되는 겁니다. 다만 술집, 노래방, 카지노 같은 데는 안 됩니다.
생활에 필요한 건 다 되고 놀려고 쓰는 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금 쓰시면 안 됩니다. 현금으로 쓰시면 아무 혜택이 없습니다. 꼭 카드로만 쓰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언제 어떻게 돌려받는지 환급 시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9월에 혜택이 5만원 생겼다 하면 10월 카드 결제대금에서 자동으로 5만원이 빠집니다. 즉, 100만원 결제해야 할 걸 95만원만 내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카드사에서 자동으로 계산해서 빼줍니다. 그러니 어르신들은 그냥 카드만 쓰시면 됩니다. 제가 사례 몇 가지와 계산 예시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 옆집 김할머니. 원래 늘 현금만 쓰셨습니다. 시장도 현금, 약국도 현금, 병원도 현금. 그런데 이번 제도 말씀드렸더니 딸이랑 상의하고 체크카드를 하나 만드셨어요. 9월 한 달 동안 카드로만 쓰셨는데 10월에 카드값에서 6만 5천 원이 빠졌습니다. 그 돈으로 손주 과일 사주셨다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사례, 동네 이 할아버지, 늘 병원비가 많이 나옵니다. 한 달에 30만 원 이상 병원비가 나가요. 원래 현금으로 내셨는데 이번에 카드를 쓰셨습니다. 9월에만 병원비, 약값 다 합쳐서 40만 원 카드로 쓰셨는데 10월 카드값에서 4만 원이 줄었습니다. 병원비가 조금은 가벼워졌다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 예시, 제가 직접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8월에 카드로 40만 원 쓰셨고 9월에 90만 원 쓰셨다 합시다. 그러면 50만 원이 늘어난 거죠. 만약 환급률이 10%라면 5만 원 돌려받습니다. 10월, 11월, 12월까지 이런 식으로 늘어난다면 매달 5만 원씩 총 15만 원을 돌려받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아깝지 않나요? 그냥 카드만 쓰면 자동으로 빠지는 돈인데요. 여섯 번째로 어르신들이 자주 묻는 질문에 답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가 여러 개면 어떡하냐? 합산해서 계산됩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 다 합쳐서 됩니다. 두 번째, 혹시 환급이 현금으로 나오느냐? 아닙니다. 카드 대금에서 빼주는 겁니다. 세 번째, 혹시 소득에 따라 제한 있냐? 없습니다. 누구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인터넷 쇼핑도 되냐? 생활 필수품이라면 됩니다. 다만 사행성 상품은 제외됩니다. 일곱 번째로 주의사항 꼭 말씀드려야 합니다. 첫 번째, 현금 사용은 안 됩니다. 카드만 인정됩니다. 두 번째, 8월보다 늘어난 금액만 인정됩니다. 세 번째, 기간은 9월부터 12월까지입니다. 내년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불필요한 소비를 늘릴 필요는 없습니다. 생활비만 카드로 쓰시면 됩니다. 귀 기울여야 할 말씀 하나 더 드립니다. 이건 돈을 더 쓰라는 게 아닙니다. 쓰던 생활비를 현금 말고 카드로 쓰라는 겁니다. 또 다른 실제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손주 학원비를 내는 분이 계십니다. 매달 20만원씩 학원비를 현금으로 내셨는데 이번에 카드로 결제 방법을 바꾸셨어요. 그랬더니 한 달 만에 2만원 가까이 환급을 받으셨습니다. 손주 용돈으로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아파트 관리비를 현금처럼 통장 이체했는데 카드 자동이체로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환급 대상이 되어서 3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전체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8월 카드 사용액보다 9월 이후 사용액이 늘어나야 환급됩니다. 두 번째, 생활비 지출은 대부분 인정됩니다. 세 번째, 한 달 최대 10만원, 연말까지 최대 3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카드사에서 자동으로 계산합니다. 신청 안 해도 됩니다. 다섯 번째, 반드시 카드로 결제하셔야 합니다. 현금은 인정 안 됩니다. 놓치면 손해인 마지막 말씀 드립니다. 이번 제도는 어르신들의 생활비를 조금이라도 줄여드리려고 만든 제도입니다. 모르면 그냥 지나가고 알면 돈이 들어옵니다. 그러니 꼭 챙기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